안녕하세요, 시민 여러분. 오늘은 지난 제20대 대통령 선거 이후에 계속 좀 얘기가 나오는 선거 비용 문제, 이 속사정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언론 보도를 통해서 각 후보나 정당 지출 내역 같은 거 보셨을 텐데요. 국가 예산으로 이걸 어떻게 또 보전해 주는지, 그리고 요즘 논란이 되는 그 보전 비용 환수 문제까지 핵심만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. 선거에 이렇게까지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게 좀 놀랍기도 한데요. 이 막대한 비용, 이거 다 어떻게 쓰고 또 어떤 기준으로 우리 세금으로 다시 돌려받게 되는 걸까요? 그리고 또 선거 끝나고 법적인 문제라도 생기면 이미 준 돈은 어떻게 되나 이런 거 궁금하실 거예요. 자, 한번 풀어보죠. 우선 지난 대선 때 주요 후보들이 쓴 돈 규모, 이거부터 좀 볼까요? 언론에 나온 자료 보니까 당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측이 한 535억 원, 그리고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측이 약 450억 원.
네, 그 정도였죠?
와, 다른 후보들까지 다 합치면 총 1,033억 원 정도라고 하던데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네요.
맞습니다. 정말 큰 돈이죠. 근데 여기서 이제 주목할 게 바로 선거 비용 보전 제도입니다. 보전이라는 게 말 그대로 선거에 쓴 비용을 국가에서 다시 돌려준다는 뜻인데요. 공직선거법을 보면 유효 투표수의 15% 이상 이걸 얻은 후보의 정당은 쓴 돈 전액을 다 돌려받고요. 10% 이상 15% 미만이면 절반을 보전받게 됩니다.
아, 15%랑 10%가 기준이군요.
네. 그래서 지난 대선 때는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두 당이 이 기준을 넘어서 각각 지출했던 비용 전액을 보전받았죠. 반면에 예를 들어 개혁신당이 8.34%, 민주노동당이 0.98% 이렇게 득표했었는데 10% 기준에 못 미치면요?
그럼 못 받는 건가요?
네, 한 푼도 못 돌려받습니다. 그러니까 선거에서 얻는 표 하나하나가 정당 재정에 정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거죠.
와, 그 차이가 엄청나겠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이 제도가 뭐랄까 거대 양당에 좀 유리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계속 나오는 지점이고요.
전액이냐 아니냐가 진짜 크겠네요. 근데 여기서 더 복잡한 문제가 나온다는 거죠. 바로 환수 논란. 보전받았던 걸 다시 토해낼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환수는 말 그대로 돌려받았던 돈을 다시 반납하는 걸 뜻하는데요. 최근에 민주당 쪽 일부에서 이런 주장이 나왔어요. 만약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공직선거법 위반 같은 선거 관련 범죄로 당선 무효형, 구체적으로는 벌금 100만 원 이상 이게 확정된다면 그러면 지난 대선 때 국민의힘이 보전받았던 그 선거 비용 약 400억 원 정도 되는데 이걸 국가에 다시 반납해야 한다 이런 주장입니다.
네. 아, 선거 과정에서 했던 발언 같은 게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런 건가요?
네, 그런 시각인 거죠. 법적 근거는 사실 명확해요.
공직선거법에 당선이 무효가 되면 보전비용 반환해야 한다. 이렇게 딱 규정되어 있거든요.
법 조항이 있군요.
네. 근데 이 조항 자체는 분명한데 이걸 실제로 적용하는 과정에서는 뭐 정치적인 해석이나 공방이 아주 치열할 수밖에 없겠죠. 근데 이 상황이 더 흥미로운 건요. 사실은 과거에는 완전 정반대 상황이 있었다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 지난 대선 때 그때는 국민의힘 쪽에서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가 만약에 선거법 위반 같은 걸로 유죄 판결을 받으면 민주당이 보전받은 돈 한 434억 원 정도 되는데 이걸 반환하도록 하는 법 개정안을 발의한 적이 있어요.
아, 맞아요. 그런 얘기 있었죠. 완전히 입장이 바뀐 거네요.
그쵸. 완전히 뒤바뀐 셈이죠. 이런 규정이 있다는 것 자체가 선거가 끝나도 이 법적 다툼이 바로 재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. 어떻게 보면 선거 결과뿐 아니라 그 이후의 법적 책임까지도 선거 비용이랑 딱 연결시켜 놓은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게 뭐 정당들한테는 좀 더 신중하라는 압박이 될 수도 있겠지만
네, 그런 측면도 있겠죠. 하지만 또 반대로 보면 상대방 당선자를 정치적으로 공격하거나 흔들기 위한 수단으로 이걸 악용할 소지도 있다. 이런 지적도 가능합니다. 참고로 언론 보도를 보면 국민의힘 같은 경우 작년 기준으로 자산이 한 1,200억 원 정도 된다고는 하는데요. 그래도 수백억 원 환수는 어느 당이던 엄청난 부담일 수밖에 없죠.
야, 정말 아이러니하네요. 결국 이 선거라는 게 그냥 표 얻어서 당선되는 경쟁, 이걸 넘어서서 득표율 따라서 수백억 원씩 국가 돈이 오고 가고 또 선거 끝나고 어떤 법적인 문제 때문에 그 돈을 다시 뱉어내야 할 수도 있는 뭐랄까 굉장히 복잡한 돈 문제까지 얽혀 있다는 거군요.
정확합니다. 정리를 좀 해보자면 선거 득표율, 이게 정당 재정에는 정말 핵심적인 변수가 되는 거고요. 동시에 선거법 위반 같은 법적 리스크는 이미 지급된 그 막대한 보전 비용을 다시 환수해야 하느냐 마느냐 이런 또 다른 차원의 정치적, 재정적 쟁점으로 언제든 번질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선거와 돈, 그리고 법, 이 세 가지가 생각보다 훨씬 더 긴밀하고 복잡하게 얽혀서 돌아가고 있는 거죠.
네. 시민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 선거 때마다 이렇게 막대한 비용이 쓰이고 또 당선이 무효가 되면 비용을 환수하고 이런 제도가 과연 우리 정치나 선거 문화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다고 보시나요? 이런 재정적인 이해관계나 법적 책임 문제가 앞으로 정치권의 공방이나 또 선거 전략에 어떤 식으로 작용하게 될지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